어, 네, 하나님의 시간표 다 함께 우리 목소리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 아무런 두려움이 없네. 항해 속에 핍박과 불가능의 벽이 우리를 막아도 두려울 것 없네. 지나온 시간은 생명 살릴 발판 삼고 주어진 오늘을 감사로 누리며 다가올 미래는 하나님의 것으로 그림 그리며 채워가리라. 하나님의 시간표는 영원토록 동일하시니 나의 믿음 능력의 주를 영원토록 사랑합니다. 예배 전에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나온 시간은 영혼 살릴 발판 삼는다 하셨는데 어, 제가 생각을 해보면 정말 힘들었던 그 청소년 시기에 어려웠던 피하고 싶었던 그 문제가 지금 제 현장이에요. 그리고 어, 주어진 오늘을 감사로 누린다고 하는데 주어진 오늘의 말씀 속에 있으니까 내 힘으로 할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한 거예요. 그러고 미래를 놓고 정말로 많이 고민하고 갈등하잖아요. 지금은 또 에이아이 시대가 또 다가왔고 직업이 많이 없어지고 있고 갈수록 더 미래가 불확실한데 하나님께서 미래를 그리시겠다라고 이 가사에서 말씀하세요. 어, 그게 어느, 어, 언제 그렇게 되어지냐 할 때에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될 때, 오늘 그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그 시간에 하나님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그 언약의 말씀 가운데 나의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언약의 말씀으로 나의 영혼을 치유하여 주옵소서라고 다 함께 예배 전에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아 주옵시며 오직 그리스도께서 필요로 하시는 예배 시간 될 수 있게 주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없사오니 오직 하나님께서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심을 볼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게 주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도신경 드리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다같이 찬송 일 절만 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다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한별이 선생님께서 우리를 위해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렘넌트들과 선생님들이 모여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 그리고 우리에게는 은혜가 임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에게 복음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복음 안에 정말 모든 것이 다 있음을 알고 누리게 하옵소서. 그리고 기도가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다른 것 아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렘넌트들의 기도가 되고 삶이 되고 인생의 방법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렘넌트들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영적 세계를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각자의 달란트와 사명을 찾게 하시고 그래서 현장과 시대와 미래를 살리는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창원교회 성전 건축을 앞두고 세 가지 뜰을 마음에 담고 그 그릇을 준비하는 내년이 되게 하시고 우리 중고등부 렘넌트들이 그 주역으로 서게 하옵소서. 오늘 예배를 두고 말씀을 선포하시는 박진수 목사님의 영과 입을 주장하시어 반드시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옵소서. 이곳과 우리와 관계된 모든 현장에 지금 이 시간 흑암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결박되고 보좌의 망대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만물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어, 다 찾으신 줄로 믿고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네게 간구하노라. 아멘. 박진수 목사님께서 사도 요한의 편지라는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아, 예, 오늘 일부 예배가 좀 늦게 마친 관계로 어, 전체적으로 좀 시간이 많이 지나갔습니다. 어, 오늘은 좀 어, 우리가 메시지보다도 어, 우리 중고등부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어, 하나님이 주셨던 응답들 함께 나누고 또 이천이십사 년도를 두고 어, 우리가 함께 결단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어, 광고에서 말씀하셨다시피 어, 제가 어, 중고등부와 함께하는 시간이 이번 주가 이제 마지막입니다. 어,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또 현장을 가게 되어지고 어, 우리 렘넌트들의 기도 속에서 또 우리 교사님들의 기도 속에서 어, 우리는 어, 임마누엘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한 가족입니다. 어, 저는 이번 한 주간 가장 제가 어, 묵상했던 내용이 뭐였냐면 한 몸이었어요. 어, 화요일에 공연을 다녀왔는데요. 오케스트라 공연을 보면서 거기에 악기하는 사람이 한 백 명 되더라고요. 그리고 합창으로도 한 백 명 섰고요. 그리고 이제 특별 성악가 한 네 분이 초청을 받아서 협연을 하는 공연을 보게 됐는데 지휘자 한 명에 지휘 하나로 이백 명이 넘는 사람이 한 목소리를 내고 또 한 소리들을 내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저도 아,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교회의 주인 되셔서 우리의 여정을 말씀으로 인도해 가시는 가운데에 어, 우리는 어, 우리의 여정 속에서 무엇만 하면 될까? 왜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으로 부르셨을까? 했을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정확한 말씀의 증거를 붙잡으라. 오늘도 증거의 망대 세우라 하셨어요. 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이 되어져요.
어, 렘넌트들이 이 사실이 안 믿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사실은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역사하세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의 신앙생활과 언약의 여정은 사람 보고 가면 안 돼요. 사람의 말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혹 목사님의 말도 따라가서는 안 돼요. 그 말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 여러분들의 영혼 속에 담고 각인시켜야 돼요. 거기에는 우리 렘넌트들이 욕심 부리세요. 우리가 먹는 거에 입는 거에 욕심 부리고 거기에 우리가 탐내요. 그런데요, 그거는요, 나를 살리는 게 아니에요. 렘넌트들에게 힘이 되고 나를 살리는 거기에 여러분들이 정말 생을 걸어야 돼요. 그래서 그 언약을 붙잡고 우리 렘넌트들이 뭐 할 수 있으면 되냐? 하나님이 주시는 달란트가 나에게 발견되어지고 거기에 내 모든 삶을 올인할 만큼 기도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세요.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각오하시고 결단하셔야 되냐? 저도 제 인생에 한 삼십오 년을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가장 질문인 부분이 있어요. 뭐냐? 복음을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또 감사하게도 이 말씀을 전달하고 심부름하는 데에 하나님이 목사라는 직분을 주셔서 우리 렘넌트들과 성도님들을 섬길 수 있는 이 어, 현장을 허락하셨는데 기도가 저는 계속 질문이 되더라고요. 구원받았으면 그리스도의 비밀 가지고 우리 당연히 기도할 수 있는데 우리 생각은 많이 해요. 그런데 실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 약속하신 이 비밀을 보좌의 배경 속에서 누리지 못하는 순간순간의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어떻냐? 영적인 것이 우선되지 않고 육적인 것이 우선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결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과는 안 맞는 오늘과 매일을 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답답해요. 물을 마시는데도 갈증이 생겨요. 그죠? 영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참 응답을 받지 못하니까 우리 영혼은요, 구원받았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받아야 될 존재인데 그 축복이 내게 임하지 않으면 우리는요, 늘 영적인 갈급함과 답답함 속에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제는 어떻게 새롭게 시작하면 되냐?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증거로 붙잡으세요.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렘넌트들에게 증거 주세요. 그 증거를 가지고 한 주에 응답받을, 또 올 한 해 응답받을 그 여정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응답 반드시 허락하실 것이기에 여러분들 그 언약 붙잡고 기도하세요. 혼자 안 된다, 함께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요, 교사분들이 있고 우리 임원들이 있어요. 우리 중고등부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요, 우리가 코로나 삼 년 동안 사실, 어, 사실 많은 부분들을 우리가 잃어버리고 빼앗겼어요. 이제는요, 되찾아야 돼요. 무엇을 통해서요? 금토일 시대를 통해서요. 이거는요, 이제는요, 어, 이유나 핑계 그리고 내 주장 없어야 돼요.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는 믿음 가지고 이제 행함해야 돼. 행함 뭐라 했죠? 영적 싸움 하는 거예요. 사단과의 싸움 하는 거예요. 더 무서운 나 스스로의 불신앙과 싸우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의 이름 가지고요. 그리스도의 비밀 가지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머지 모든 것은 역사하세요. 그 응답받는 렘넌트로 하나님이 이 시대에 부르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 사도 요한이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세 권의 편지를 남겼습니다. 요한 일서, 이서, 삼서. 근데 여기에요, 중요한 내용들이 너무나도 많이 들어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이유에 대해서, 진짜 우리의 인생의 기쁨이 무엇인지, 그리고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응답이 무엇인지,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우리 렘넌트들이 받을 응답입니다. 이 영적인 순서만 바르게 지켜도, 아니 아, 이렇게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 주시고 역사하신다라는 믿음만 가져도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 주세요. 이 비밀 놓치지 말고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의 증거를 붙잡고 달란트가 내게 보일 때까지 여러분들 기도의 망대를 세우시길 바래요. 어느 정도로 기도의 시스템이요. 이거는요, 여러분들 주변에 어떤 것이 있어도 절대 이 시스템은요 건들 수 없고, 어떤 사단 공격에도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고요, 스스로의 불신앙에도 걸려 넘어지지 않을 만큼, 제가 다음번에 여러분들을 보면 기도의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응답받는 모습들 같이, 저도 거리로는 떨어져 있지만 우리는 시공간 초월하여 어디서든 우리의 영적인 축복 누릴 수 있어요. 우리 복음 안에서 하나이고 한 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한 지체. 제 새끼손가락이 아프다, 아, 우리 렘넌트 중에 누가 아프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할 만큼 저도 여러분들 위해 기도하고, 어, 제가 임마누엘 창원교회에 있었던 오 년 동안의 시간은요, 제 인생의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이 복음을 깨닫는 정도가 아니라 복음을 체험하게 하시고 또 생명과 영혼 현장을 보는 눈을 다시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그리고 정말 구원받았을 때 나에게 주셨던 초심을 다시 제게 품게 하시는 그 응답들을 받는 모든 것의 시작을 창원교회에서 제가 응답으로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 응답이 어, 이제는 또 이 축복과 어, 이 응답이 필요한 현장에 또 심부름하고 전달하는 일에 망대로 쓰임받는 어, 저와 또 저희 가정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이 축복해주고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걸어온 오 년을 다시 돌아보게 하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기쁨과 감사로 고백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가야 할 모든 여정에 하나님이 성경에 약속하신 응답을 받아 시대 재앙을 막고 세계 복음화의 주역으로 쓰임받는 이삼칠 치유 서밋의 주역으로 우리 임마누엘창원교회 모든 렘넌트들과 특별히 우리 교사들을 하나님이 망대로 세우셔서 증인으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나머지 순서는 제가 짧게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일 절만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어, 짧게 중고등부 광고 드리겠습니다. 오늘 광고의 내용이 좀 많습니다. 어, 순서가 좀 고르지 않은 점 여러분들 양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세계 청소년 수련회 어, 등록 중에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 차로 참여하게 되어집니다. 어, 일시는 일월 십칠일 수요일부터 십구일까지 덕평 알유티씨에서 등록 헌금은 십이만 원이고요. 등록은 일월 오일 금요일까지 위아 점 케이알에서 등록받습니다. 어, 우리 중고등부 중에서 두 번째로 신청한 렘넌트가 있어요. 예, 하늘의 별 따기인데 두 번째로 신청한 유빈이 두 번째로 신청했더라고요. 청소년 수련을 일 년 전부터 기다렸다고 하는데요. 어, 혹시 갈등하고 있고 고민하고 있는 렘넌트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분명히 하나님이 어, 살아계시고 함께 하시는 증거, 진짜 복음이 복음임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청소년 수련회 때 반드시 하나님 허락해 주세요. 왜냐? 청소년 수련회는요, 여러분들의 인생에 단 여섯 번밖에 없어요. 근데 이 황금 같은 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영적인 축복을 받는 기회, 나의 불신앙과 나의 생각으로 여러분들 빼앗기지 마세요. 하나님께 믿고 맡길 때 응답은 시작될 줄 믿습니다. 중고등부 교사 총회 오늘 중고등부 예배 직후에 바로 진행이 되어집니다. 장소는 이 층 처가옥에서 진행됩니다. 크리스마스 초청 페스티벌입니다. 다음 주일 이십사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진행이 되어집니다. 어, 특별히 오늘 초청장, 어, 여러분들 삼 층 본당 로비에 보면 필경대 위에 어, 이렇게 남색으로 된 빛이라고 적혀 있는 초청장이 있어요. 어, 그걸 가지고 이번에 하반기 전도 캠프 때 어, 우리가 함께 어, 마음에 품고 기도했던 친구들, 그리고 또 새롭게 여러분들이 어, 평상시에 어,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있는 친구들, 저도 초청을 저 세 명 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보면 여러분들 오, 볼 거예요. 저도 세 명 해서 여러분들은 저보다도 많은 주변의 친구들도 있고 불신자 현장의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그 영혼에 하나님이 비추시는 빛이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마음 담아 기도하시면서 같이 초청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한 시부터 본당에서 리허설이 있습니다. 어, 교육국 졸업예배 다음 주일 이 부 때 있습니다. 중등부에서 네 명, 고등부에서 일곱 명, 총 열한 명이 졸업하게 됩니다. 졸업이 아닌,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두고 하나님의 정확한 언약과 계획을 찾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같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일본 오사카 전도 캠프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 필경대 위에 보면 어, 신청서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또 자세한 등록 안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문서 참고하셔서 어, 여러분들의 인생에 하나님이 어, 보여주시는 미리 응답받는 씨브이디아이피가 내게 언약으로 붙잡히는 오사카 전도 캠프 및 비전 트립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참여해 주시고 기도로 마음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머지 광고는 여러분들 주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중고등부는 어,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어, 신민선 목사님께서 어, 담당을 하게 되십니다. 그리고 어, 다음 주일은 크리스마스 초청 페스티벌로 인해서 중고등부 예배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일 삼십일 일은 교국 연합 예배로 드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내용 참고하시고 어, 새로운 응답을 향해 하나님은 영원한 응답을 예비해 두고 계십니다. 그 응답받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과 교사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헌기도 및 축도로 어, 예배를 폐한 후에 우리 마치고 바로 단체 사진 한 번만 찍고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언약 붙잡고 기도로 하나님께 드린 이 모든 예물이 영적 문제 만난 사람에게 답을 주고 길을 잃은 어둠 속에 갇힌 자들에게 빛을 비추며 영적으로 고아되고 무너져 있는 많은 사람을 살리는 전도 중에 전도, 선교 중에 선교인 성전 건축과 일천망대를 세우는 일에 귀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얻게 하시고 세계복음화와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는 빛의 경제, 성전 경제, 서밋 경제 허락하셔서 마음껏 시대 재앙을 막는 주역으로 영광 돌리는 우리 중고등부 모든 렘넌트들과 교사, 또 특별히 업과 학업, 산업으로 축복하시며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오직 성령 임하시면 권능 받고 땅까지 증인이 되리라 약속하신 이 언약 붙잡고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쓰임받을 우리 모든 임마누엘창원교회 중고등부 렘넌트와 교사 위에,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